여러분 안녕하세요. 앞으로 뒤태의 choiseolhwa입니다. 오늘의 운동은 제가 어깨 운동을 준비해봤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많은 여성분들이 어깨 운동만 필요 없어 하고 나갈 수도 있는데요. 첫 번째, 어깨 운동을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어깨 넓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여성분들, 어깨 좁으신 분들은 어깨 운동 필수예요. 왜냐하면은 어깨가 넓어질수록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팔살. 팔이 너무 두꺼워 하시는 분들은 팔 운동만 죽어라 하시는데요. 사실 텐트 효과 혹시 아세요? 여기를 쭉 끌어올리잖아요. 쭉 끌어올리면은 팔이 좀 얇아 보여요, 옆에서. 이건 실제로 제가 대회 준비할 때 팔 운동하면서 제가 팔이 너무 두꺼워요. 팔 운동을 많이 하면서 어깨 운동을 필수로 했어요. 굳이 어깨 하는 날이 아니고 팔 운동하는 날에도 좀 무조건 이렇게 어깨 운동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재미없게 이것만 하지 않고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더 활동적이게 어깨, 전면, 측면, 후면 그는 함께 할 수 있게 제가 운동을 준비해봤고요. 기본 준비물이 있어요, 여러분. 준비물은 아령인데요. 이렇게 조그마한 아령이 없으신 분들은 물병 준비하셔도 돼요. 양쪽에 무게가 같은 물병 준비해 주시고요. 기본 자세, 어깨 내린 상태로 팔 들었다가 앞으로, 위로, 그대로 다시 리버스. 다시 한번 옆에, 앞에, 위에 다시 리버스. 이거를 여러분 20개씩 3세트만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저는 0.5kg 준비했거든요. 그러니까 물병 가득 채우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발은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배 힘. 아참, 여러분 이거 하실 때요. 이렇게 상체 움직이면 안 돼요. 몸통 시멘트에 박아뒀다고 생각하시고요. 그대로 이렇게 해볼게요. 시작! 팔 들면서 호흡 뱉어주세요. 팔 쭉 펴고 셋, 넷, 다섯. 내려오는 게 좀 더 느려요. 다섯, 여섯. 벌써 힘든 분들 계실 거예요. 조금만 참고 어깨 내리면서 할게요. 이제 8개인가? 아홉, 열.
많이 힘드신 분들은 15개에서 멈추셔도 돼요. 둘, 어깨 내려주세요. 셋, 넷. 힘드신 분들 멈추시고 좀 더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함께 해주세요. 하나, 마지막 5개. 어깨 내려주시고, 말이 헛나오네. 둘, 셋, 넷. 됐어요, 여러분. 잘하셨어요. 이렇게 저희 2세트 더 할 거고요. 어깨 전체가 힘을 못 줄 만큼 뻐근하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하신 거예요. 그리고 15개에서 제가 힘드신 분들 멈추라고 했는데요. 조금 힘든데 멈출까 하지 마시고요. 할 수 있는 데까지 꼭 해주세요. 잘하셨어요. 좀만 쉬었다가 20초만 쉬었다가 갈게요. 혹시 20초가 지난 건가요, 지금? <laughs> 20초가 지났대요. <laughs> 자, 바로 들어갈게요. 여러분 상체 흔들흔들 하지 말고요. 올라가는 거 빨리, 내려오는 거 조금 더 천천히 함께 해줄게요. 배 힘 꽉 주고 시작! 하나, 둘, 넷, 다섯. 배 내밀지 말고 여섯, 배 힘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10개 했어요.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어깨가 엄청 올라갈 거예요. 어깨 내려주세요. 꼭 내리셔야 돼요, 어깨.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숫자 맞게 센 건가? 제가 이렇게 자세를 설명해드리다 보면은 개수를 다 까먹어요. 저희 20개 맞게 한 거겠죠? 안 했대요. 몇 개 했어요? 3개 더 했다고요? 3개 더 할게요. 쉬었으니까 5개 더. 하나, 둘, 셋. 하신 분들은 좀 쉬세요. 네. 다섯. 이제 쉴게요. 20초. 네, 그래서 제가 수업도 하잖아요. 개인 PT를 PT샵 운영하면서. 그래서 제가 개수를 <laughs> 설명을 해드리다 보니까 개수를 잘 못 세요. 그럼 회원님들이 중간에 뭐 더 했다, 덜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힘든 운동할 때는 회원님들이 알아서 개수를 세시더라고요. 분명히 20개 했는데 제가 10개 더 하려고 하니까. 자, 바로 들어갈게요. 시작. 마지막이에요. 힘내주세요. 어깨 좀 내려주세요. 어깨 힘 풀고 어깨 내리고 다섯, 여덟, 8개 맞죠? 아홉, 열. 힘들면은 몸통이 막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도 배 힘 꽉 주고 움직이지 마세요. 죄송한데 몇 개죠? 14, 이제 16, 16, <laughs> 17, 어깨 내리고. 또 점점 힘들어져요, 지금. 18, 19, 20. 잘하셨어요, 여러분. 잘 따라 하셨어요? 어깨 좀 아파요? 운동 끝났고요. 나는 조금 더 운동을 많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0개씩 한 8세트에서 10세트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고 많으셨고요. 물병을 조그마한 거 준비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0.5리터가 제일 작은 물 사이즈죠. 아마 그럴 거예요. 그거를 꽉 채우시는 게 좋고요. 좀 큰 물병을 중간 크기로 채우면은 움직일 때 흔들흔들 하면서 몸이 같이 흔들리니까 최대한 작은 물병으로 물병을 채워주세요. 어깨에 이제 뜨거운 게 느껴지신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수고하셨어요. 안녕.